때 공간 좁으면 차에서 내린 리모컨이나 핸드폰으로 전진 후진시켜서 주차할 수 있는지랑 리모컨이나 핸드폰으로 문 열고 닫을 수 있는지.
뭐 가능은 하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이 아이오에스 그게 버전이 안 맞아가지고 안 된다 그러니까 뭐 어.
지원이 안, 이거 확인이 안 돼서 뭐 나중에 뭐 확인을. 그리고 뒷좌석 스크린 활용에 대해 자세히 리뷰 부탁드립니다.
아, 그거는 나중에 돌아오거나 기착점이 있거든요.
네.
거기 갔을 때 한번 얘기를 해볼 거고요.
쉐이드를
야, 그냥 뭐 럭셔리하게 사는구만.
달아주시고.
<laughs> 와, 씨.
아, 리미티드 터치.
Touch phone to navigate.
아, 이큐에스와 비교 부탁드립니다.
저 이큐에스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요. 일단 이큐에스랑은 좀 급이 달라서 직선적인 비교가 좀 어렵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걔는 후륜에 삼백삼십삼 마력짜리 싱글 모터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일단 파워랑 구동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직선적인 비교는 불가능하다는 점 죄송하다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땐 승차감과 고급감, 그리고 외부의 인익스테리어 디자인의 느낌, 전체적인 편의성적인 부분이라든지 소재의 고급감 같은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첫 번째로 맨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소재의 고급감이 이큐에스랑 아이 세븐이랑 비교가 안 돼요.
음,
이큐에스는 센서텍이 들어갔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는 하는데요, 실제로 플라스틱이 너무 많이 쓰였어요.
아, 어, 음, 음,
그리고 가격이 결코 싸지 않아요. 걔도 일억 팔천육백인가 그렇고, 다 들어가면은 후륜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이억 가까이에요. 일억 구천 얼마야. 물론 걔는 이제 걔 뭐야 하이퍼 스크린이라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뭐 큰 것도 들어가는데 뭐 얘라고 뭐 이런 거 안 들어가 있냐고.
네.
얘는 또 뒤에도 스크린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일단 소재적 고급감과 요런 알루미늄 실내 인테리어의 고급감 이런 거는 비교가 불가능하다. 일단 비교 안 됨.
음, 실내 인테리어 등 고급감은 일단 아이에스 세븐의 승리.
아이 세븐에 아이에스 세븐이 아니고 아이 세븐에 어 승리.
아, 아이 세븐의 승리.
뭐 승차감, 승차감은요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도 있겠다.
음, 음, 음,
어, 왜냐면 감은 달라요. 감은 다른데 얘는 정말 단단한 바닥을 정말 평평하게 가는 느낌이고요.
음,
이큐에스는 조금 부들부들하게 움직이는 약간 물을 타는 듯한 느낌. 근데 좋아요. 이큐에스도 진짜 승차감 좋고 얘도 좋은데 저는 솔직히 이쪽이 훨씬 더 좋아요. 제가 엑스 세븐 엠오공아이나 엑스 세븐 친구들을 탔을 때 항상 느끼는 그 단단한 면을 아주 고르게 가는 듯한 느낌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 친구가 그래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익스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많이 호불호의 영역이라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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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굳이 제 말을 안 믿으셔도 되는데 아이 세븐 쪽을 훨씬 좋아합니다.
음,
이렇게 좀 파격적이고 애초에 돈을 이억을 쓸 거야, 그럼 난 다른 차량들과 다른 나를 원하거든요.
음,
약간 아바타잖아요. 내 차량은 남자에겐 내 아바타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다른 사람들과 다 똑같은 그런 친구들이라면 난 싫거든요.
음,
그러면 투톤에 다륜안에 토르트막토? 후르트막토야? 토르트막토야?
토르크 막토인가?
토르크 막토야? 뭐 아무튼
그 나, 나비족 언어라서 또 발음하기에 따라 다르니까. 네.
그런 느낌이다.
음.
그래서 나는 좀 이렇게 파격적인 디자인에 이렇게 실내 고급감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그리고 얘는 또 듀얼 모터잖아요. 진짜 이큐에스랑은 솔직히 비교가 좀 안 되긴 해요.
저도 승차감이나 이런 거 한마디 조금 덧붙이자면은 지구공도 너무 좋았고 이것도 너무 좋은데 이런 것 같아요.
네네. 네.
호텔 뷔페를 신라, 롯데 뭐 이렇게 비교를 하자면은 일, 한 번씩 먹어볼 수 있잖아요.
아, 그런데 다 가봤어?
결혼식 같은 거 가가지고.
와, 멋지다. 난 못 먹어봤어.
아, 그래요? 아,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받아줄게. <laughs> 근데요?
아, 근데 그런 데서 먹으면은 다 맛있잖아.
네네네.
일단은 맛있는데 거기에 살짝의 컨셉이나 이런 것들이 다르고, 누구는 여기 컨셉이 마음에 들고 뭐 좀 그런 것 같다시피 저도 이 집이 마음에 들긴 합니다.
다 맛있죠? 음. 음.
그리고 내가 비엠을 너무 좋아해 일단.
아니, 나는 진짜 비당이긴 한데 저는 최근에 이큐에스 타면서 아, 이래서 벤츠 벤츠 하는구나 확인했거든요.
네.
왜냐면 승차감이 너무 좋고 정말 그 벤츠만의 그 댐퍼 세팅이 있어요.
아.
전 예전엔 싫었는데 이게 나이가 들면서 벤츠가 좋아지더라고.
네네. <laughs>
아, 그래서 아, 역시 어른들이 왜 벤츠 벤츠 하는지 알았다 했는데 이거는 아이 세븐은 조금 결이 달라요. 격이 다른 게 아니고, 그러니까 레벨을 나누기는 말이 안 돼요.
음.
얘도 좋고 걔도 좋고 다 좋아요. 근데 얘가 제 결엔 그냥 맞아요.
음.
그래서 정말 그 딱 말씀하신 여러 럭셔리한 브랜드들 중에 얘가 좋다. 근데 아, 저는 얼마 전에 탔었던 에이에잇 육십 티에프에스아이, 제가 사실 걔가 제일 좋았거든요.
네.
그 S클래스 엠 칠육공 엘아이 그리고 에이 육십 티에프에스아이 중에 솔직히 아우디가 제일 좋았어.
어. 음.
그래서 좀 놀랬어요.
어.
어, 나도 내 몸이 거부는 하지만 결국 얘를 원하는군 막 이러면서 아우디가 진짜 좋더라고.
어. 어.
근데 걔보다 얘가 더 좋아 진짜. 와, 아니, 순위 바뀌었어.
일단 순위가 바뀌었다. 헤드램프 밝기 궁금해요. 하단으로 이동되었는데 과연 예전처럼 밝을지 궁금합니다.
아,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지금 대낮, 지금 대낮도 아니야.
어, 어, 어.
아침 열 시 반이거든요.
꼭두 새벽에?
어. <laughs>
요거는 뭐 나중에 야밤이 되면은 찬스가 되면은 나중에 해보는 거.
이거는 제가 분명히 아이 세븐을 리뷰할 날이 올 거거든요.
음.
그때 제가 밤에 한번, 또 레이저 라이트가 빠져 있잖아요.
네.
엘이디예요. adaptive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괜찮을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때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 있어도 이거 레이저 잘 못 쓴다는 얘기 있던데 어떻게 어때요?
네, 레이저가요 발동되는 조건이 있어요.
음, 음.
진짜 그 어두운 밤에 레이저가 딱 켜지는 그 구간이 있거든요.
어.
그때는 레이저를 느낄 수 있어요.
아.
진짜 밝아.
어.
아우디도 마찬가지고 벤츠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음.
벤츠는 레이저가 들어갔는지조차 난 잘 모르겠는데 솔직히 그냥 일반적으로 다닐 때는 엘이디밖에 안 켜지기 때문에 그걸로도 충분해요.
음.
사실 테슬라만 빼면 솔직히 밝기는 그다지 뭐 저는 불만 없는데 레이저 라이트는 좀 독보적이긴 해요. 진짜 순간 어 뭐야 대낮이 됐어 순간 <laughs> 그런 느낌은 있는데 얘는 그래서 어쨌든 엘이디가 빠졌다, 그냥 일반 엘이디의 느낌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눈 밑으로 이동, 위로 이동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럼요, 조향각을 얘네 엔지니어들이 다 만들었기 때문에 만졌겠죠.
네. 다 쏟은 건데.
그럼요, 아이 세븐인데.
눈 성형 좀 시켜주세요.
아, 그건 우리 영역이 아니잖아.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일 중요한 내연기관 S클래스와 시트 착좌감, 승차감, 정숙성, 실내 레이아웃 비교가 궁금합니다.
아, 근데 이건 좀 약간 다른데 제가 음, 아, 타보셨어요 혹시?
내연기관 S? 네. 내연기관 S 타보긴 했지만 아, 막, 막 이렇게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는 안 해봤기 때문에.
최근 거, 최근 거 이이삼. 어, 이번 거는 솔직히 시트 착좌감은 벤츠가 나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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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왜냐면 비엠더블유가 다 좋은데 이번에 아이엑스 제가 타고 있는 왜 xDrive 오십 있잖아요.
네, 네네.
그 친구랑 걔를 타다가 이큐에스를 딱 타봤어요.
음.
이큐에스의 시트의 그 모양새가 너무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아, 아,
근데 아이엑스랑 지금 타고 있는 아이 세븐은 살짝 그냥 소파 같아. 그냥 편안한 소파.
어.
이큐에스는 정말 잘 빚어놓은 인체공학적, 걔 타다가 얘를 타야지 역체감을 느낄 수 있다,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음. 시트는 벤츠 승리입니다.
네, 벤츠가 좋아요.
자동문 닫힐 때 너무 세게 닫힙니다. 문소리도 너무 과격하고요. 요거 한번 봐주세요.
좀 괜찮던데?
괜찮고요. 제가 이거 타기 전에 한번 해봤어요.
음. 아, 부딪혀봤잖아.
막 맨 저 끝에서부터 닫아보고 이게 벅 하고 닫힐 때 손 해, 해봤는데 어, 애들은 조심하자.
네. 네네. 아, 그쵸.
어, 애들은 울 수 있다.
애들은 뭐. 어.
갓난 애기들. 근데 저, 어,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음? 응? 하는 정도이지 뭐 그러진 않습니다.
어. 그 정도고요. 닫힐 때도 꽝꽝 소리가 난다고는 하는데, 그래, 소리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 수는 있지만요, 얘가 지금 시트를 움직이면요 약간 이렇게 우, 슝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네. 아, 아, 네네.
아, 문도 약간 슝 이렇게 딱 닫혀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꽝 닫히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아, 음.
그래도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이거 보니까는 마지막에 슝 하잖아요?
네. 네네.
실패를 할 수가 있어. 왜냐면 마지막에 힘을 빼잖아요.
음. 아.
그러면은 문 닫는 거를 실패를 해요. 왜냐면 경사진대라든지 아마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될 거야.
근데 모터 액추에이터가 끝에서 잡아 당겨주면 되잖아.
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탁 닫는 게 아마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럴 거예요.
음.
아, 정확하게는 네, 확인해 봐야겠지만, 네.
그런 세팅일 것이다. 뭐 뇌피셜이긴 하지만 그럴 수 있다.
네, 네네. 어, 트렁크 공간. 아, 이거
근데 트렁크가 좀 작다. 자, 이렇게 했고 했고.
잠깐만, 이게 몇 킬로 이하에만 지금 뒤에 뱀처럼 움직이거든요.
네네. 얘가 지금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오십칠 킬로그램였거든요. 뒷바퀴가 바-, 거꾸로 움직이는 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아까 구십 킬로그램에서 이지랄 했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더라고.
네.
Crab walk라 그래서 그 개처럼 움직이는 거 있죠.
아, 네.
그게 되더라고요.
개같이 움직입니다.
개가 아니고요. 개, 개, 개.
네. 예, 크랩.
거의 Crab. 와, 근데 얘 진짜, 와, 뒤에 날아가는 거 봤어요? <laughs> 너무 좋아. 와, 승차감 이거 어쩌지?
와, 오 점 사 미터짜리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다고? 아, 말도 안 되네.
아.
오 점 사 미터인데 오백사십사 마력이네요.
아, 저는 이제는 전기차가 뭐랄까 처음에 이 전기차에 되게 하이 퍼포먼스들 있잖아요.
네네.
뭔가 골프카트 같고 옛날 뭐 닛산 리프 뭐 옛날 그 한 팔 년 전 전기차들의 그런 조금 가고 이런 거를 이미지를 깨부수기 위한 테슬라의 모델 S의 그런 시도 같은 것들은 되게 좋은데 이제는 다 알아.
음.
전 세계인들이 다 알아. 전기차가 더 잘 나, 더 잘 나가는 것도 다 알고.
존나 빠른 것도 알고 제로백도 알고.
네, 이제는 사실은 필요가 없다.
음.
조금 천천히 가도 된다.
그렇게 밟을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고.
네네.
왜냐면 옛날에는 전기차가 느리다, 멀리 못 간다라는 인식을 깨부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도를 한 거잖아요, 테슬라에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뭔가 약간의 충격요법이 필요했어. 내연기관들을 깨부시는 전기차라니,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지난번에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었는데 전기차의 어떤 용도 자체가 바뀌었다라는 느낌이에요. 이런 초대형 세단이나 롤스로이스 같은 좀 고급 세단이 아무리 십이 기통을 넣고 아무리 미션 체결감을 아주 민감하게 해놓는다고 한들 결국은 진동과 배기가스와 럭셔리함과 멀어진 반대급부의 뭔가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전기차가 빠르게 달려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니라 이런 매끄럽고 고급스러운 용도로 쓰이기 위해 전기차가 진짜 필요하구나.
음.
그리고 요걸 갖다가 내가 여기서 세게 밟았을 때 우르르르르릉 하면서 미션 체결이 되면서 뭔가 불쾌하게 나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매끈하게 나가잖아요. 정말 그 무슨 유리 맨들맨들한 바닥을 혀로 핥듯, 아 이건 좀 너무 더럽나?
예. 어, 한번 유리 한번 핥아보고 계속 계속 그냥.
그런 느낌으로 지금 이 나아가는 그 용도로 전기차와 럭셔리함을 섞어 놓으니까 이게 그야말로 럭셔리의 궁극을 달릴 수 있는 그 질감을 만들어낸다고 이제는 생각을 해요.
어.
너무 나 말 잘한다 오늘.
어. 어, 뭐, 뭐 먹었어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며칠 쉬었어?
아, 요새 와이프가 좀 아파서 <laughs> 말을 좀 안 했더니 말이 고팠나 봐.
오늘 컨디션 좋네. <laughs> 아, 근데 저랑 좀 거리가 먼 차긴 하죠.
저라뇨, 우리지.
어, 근데 야, 대부분이 그럴 텐데 진짜.
아, 네.
근데 이런 최상의 기술을 기반으로 또 다른 애들이 만들어지는 거니까는 앞으로 나올 이제 전기차들의 거는 기대가 점점 커집니다.
네네. 네. 아니 근데 나는 이거 이상으로 만들 수 있어? 난 좀 잘 모르겠거든요?
어, 그렇죠. 롤스로이스가 이제 아마 그렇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롤스로이스 스펙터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얘 상위 기종일 것 같아.
여기다가 소 한 마리 잡고 뭐 여기 예술가가
<laughs> 조각을 예술가가 직접 하고,
여기에 이제 막 별자리 새기고.
여기도 뭐 양 한 마리 올려놓고, 양 밑에 한 등가죽 두 개 놓고.
어, 마, 맞아. <laughs>
아 근데 나는 지금 제가 왜 이큐에스랑 격이 다르다고 얘기를 했냐면요, 얘 지금 위에 봐봐요. 이게 다 통가죽이야. 이 위에 봐봐.
맞아, 맞아. 이, 이거 문도 만져보면은 와, 이 질감이나 이런 게
어, 미쳤어요 진짜. 그리고 여기도, 여기 나파, 나파도 아니야. 얘 이거 메리노 상위급이야. 메리노보다 더 좋아. 와, 그리고 카본도요, 그냥 일반 카본이 아니라 카본 라인에다가 무슨 스테인레스 라인 어 기교를 한번 넣었어.
한 번, 한 번 더 기교를 넣은.
그리고 여기 봐봐.
나 여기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나 이거 깜짝 놀랐어. 금속 알루미늄을 무슨 막 깎아갖고 넣어놨는데, 야, 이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이렇게 구멍 뚫기도. 근데 이거 디자인이랑 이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와, 너무 멋있다. 그리고 이거 밤 되면 이 안에서 또 ambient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 그쵸, 그쵸.
그리고 또 이게 요 봐봐요. 여기도, 여기 뒤에 여기도 스피커야. 지금 보니까.
아.
나 소리 한번 내볼게. 어, 한스 짐머, 한스 짐머 인터스텔라 좋아하잖아.
인터스텔라 나오면은 저 무조건 보죠.
일부러 이거 해놨네.
<laughs> 아.
이거 멋진 거 해놓으라고. 아, 그리고 앞에 쫓아가는 거 타겟팅 되는 거 봐봐요.
어.
이거 뭐 매버릭 같이 앞차를 이렇게 박아놨어. 와, 이렇게.
어, 아, 이제, 아, 이 등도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와, 진짜 음장감 장난 아니다.
짐머 형은 저작권 있나, 이거?
아, 있죠. 그럼 이거 못 넣어 이거. 이제 꺼 꺼. 소, 소감 소감.
아, 아.
음, 음장감 소감.
다가 뒷좌석이 너무 기대가 되는.
어. 어, 뒤에서 영화 보면 장난 아니겠는데?
근데 이거는 뭔가
와, 이게 근데 현실이, 야, 진짜 좋다.
칠 시리즈다.
와, 그러니까 전기차지, 무시동 공조 되지, 에어컨 다 들어오지, 영화 볼 수 있지, 그리고 승차감 좋지, 파워도 출중하지.
네. 원래 사운드가 뭐 이렇게 원래 운전석을 타겟팅으로 뭐 세팅을 한다.
네네.
저도 잘 모르지만.
네네네.
근데 얘는 뭔가 조금 제가 보기에는 뒷좌석을 타겟으로 뭔가 세팅이 됐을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와,
This could be the beginning of a new era for our people.
아,
뭔가 얘는 뒤에서 영화를, 아, 아니야, 앞에도 잘 되어 있고 뒤쪽도 세팅을 따로 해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향을 왜 이렇게 밸런스를 앞뒤로 맞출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뒤에서 영화를 볼 때는 뒤쪽으로 음장감이 돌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이번에 비엠더블유랑 바워스 앤 윌킨스가 되게 오랫동안 공조해가지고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네.
근데 아이엑스 xDrive 오십엔 다이아몬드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진짜 깔 깨끗한 그런 느낌, 좀 맑은 그런 느낌이 들어갔다면 얘는 뭐랄까요, 세팅 자체가 몰라요.
음, 음.
저도 잘 모르니까 <laughs> 그냥 되게 웅장하네.
어.
와, 어, 가뜩이나 한스 짐머가 또 iconic sound 이거 막 넣어놨잖아요.
한스 짐머 스타일이다. 어.
요거 또 들어가 보면 주행 설정, iconic sound 꺼놨잖아. 이것도 drive off, 이건 뭐예요?
어.
이건 뭐야? 아하, drive off 지원. 눈 또는 진흙 같은 좋지 않은 도로에서 차량 출발을 지원한다.
아. 잠깐 traction 꺼주는.
그런 건가 보네요. 그리고 지금 my mode를 스포트로 놔두면 아, 이거는 아이포 엠오십보다는 확실히 약하네요.
아. 이드라이브 사십. 네.
네네네네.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놨네.
이드라이브.
아, 확실히 근데 애초에 만든 목적성 자체가 스포츠 주행이라든지 빠르게 달리고 뭔가 액티브한 다이나믹한 주행을 하려고 만든 차가 아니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만들었을 때의 그 목적성이 그냥 딱 느껴지네요.
음.
편안한 컴포트와 럭셔리함.
저도 요즘에 많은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은 이제 제조사에서 이런, 그러니까 막 어렸을 때 좋아했던 이런 fun car라든지 스포티한 자동차보다도 이런 세단을 많이 만드는 이유가, 저도 지금 이제 요즘에 들어오는 차들이 그랜저 이런 세단들, 실내 공간 때문에라도 저는 에스유브이를 더 좋아했었는데 요즘에는 이, 아, 승차감이 너무 이렇게 다르니까는, 아,
네. 네네. 저도. 그리고 지금 방금도 이런 승차감과 더불어 가지고 요런 iconic한 ambient light가 누가 이걸 갖고 이렇게 실제로 보지 않으면 약간 장난감 갖고 싸구려 같대.
네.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장난감 갖고 싸구려 같다는 느낌과는 좀 달라요. 졸라 고급스러워요 진짜. 와, 그리고 타고 다닐 때가 조금 더 임팩트가 있네요. 서 있을 때는 솔직히 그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오호, 오, 장난 아닙니다.
어. 터널 딱 들어가면 얘가 아주 그냥 사로잡습니다.
우리 커뮤니티 다 읽었어요?
다 익었어요.
이거 이재용이 일 번 받은 거 알아요? i7?
아, 그래요?
아, 그 왜 그러냐면 아이 세븐이랑 공조했잖아요.
어. 네.
요 디스플레이도 삼성에서 납품했지, 배터리 앱도 에스디아이에서 납품했지.
네. 아.
그러니까 제드래곤이랑 짬짬이가 있었다.
선물격으로. 그리고 원래 제드래곤 체어맨 타던가 막 그랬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근데 비엠더블유 좋아하나 봐. 옛날 아이팔도 제드래곤이 타서 그때 다 팔았었죠.
나 맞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제드래곤이 i7 타면 내가 그냥 자전거 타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
그쵸. 뭐 그렇게 그런 거를 이렇게 따질 그럴 단계가 아니죠.
군번이 아니지.
예, 뭐 그러니까 이런 소비재를 뭘 어떻게 하느냐, 이게 그걸로 급을 나눌 그런 사람이 아니죠.
맞아. 아, 그렇죠.
네, 세계 몇 등 할래 뭐 이런 거 하, 하고 있으니까.
아, 그치. 차량으로 뭔가 급을 나누는, 우리처럼 이런 걸 아바타라고 생각하는 그런 급이 아니니까.
아, <laughs>
아, 근데 얘 지금 이렇게 돌아나가는데요.
네.
그 anti roll bar, active roll bar가 진짜 작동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롤이 정말 없다.
아니 근데 원래는 옛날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걸 유압식으로 하면은 소리가 났어요.
네. 네.
유압 음, 음 하는 이런 소리가 났는데 뭐 이건 소리도 없고.
이렇게 이렇게. 네. 전자식으로 하겠지. 이제 전기로 할 테니까.
네네네. 그렇다고 뭐 액추에이터라든지 모터가 뭐 움직이는 소리도 없고.
그니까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승차감을.
어? 크고 웅장하고 멋지긴 한데 중국차 홍치 같은 느낌. 홍치라는 차가,
아, 그 약간 중국의 롤스로이스라는 차가 있어요.
아,
되게 롤스로이스를 되게 비슷하게 만들어 놨는데, 아, 약간 그 비슷한 느낌도 어떻게 보면 느낄 수 있겠는데 좀 급이 다르긴 하죠.
차 졸라리기네요. 주차 힘들겠다.
음.
음, 근데 이거 그거 돼서 괜찮을 것 같은데.
Integral steering이 있어서 후륜 조향 들어가 있으면 주차 같은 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약간 이질감은 있어요. S클래스 이큐에스 있잖아요.
네네.
이런 친구들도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 뱀처럼. 그런데 주차하는데 약간 문제는 없는데 각이 우리가 원래 생각했던 그 각이랑 달라서 잘못하면 뒤에 박아요.
음.
그러니까 되게 많이 꺾여 들어가거든요.
음.
그런 건 조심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나 저는 이런 사고 수리 같은 것도 요즘 뭐 제가 생각이 드는 거는 그냥 벽에 박고 이런 거는 정말 많이 줄었다.
옛날보다.
네, 주차하고 이러다가 긁고 하는 접촉 사고가 있지, 그런 거는 이제 이런 주행 보조 장치가 너무 발달했기 때문에.
음... 맞아. 진짜 사고를 다 회피해버리잖아요.
네.
아, 그리고 얼마 전에도 나도 이제 우리나라 차지만 후진을 하는데 갑자기 얘가 그 브레이크 겁나 세게 밟아갖고 왜 그러지? 그걸 봤더니 뒤에서 이렇게 멀리서 오고 있는 뒤에서 오는 차를 감지해가지고 지가 멈추더라고요.
누가 와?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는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 말씀대로 이런 어설픈 내가 실수를 해서 운전 중에 나는 사고는 확실히 현저하게 줄어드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옛날 차를 타보잖아요?
네.
저 막 이삼십 이런 비엠더블유 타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모든 걸 내가 신경을 쓰니까는 모르고 살았었는데 이런 주행 보조 장치들의 그런 고마움이랄까? 클래식카라든지 옛날 차를 타보면은 확연하게 느낍니다.
아, 그렇기도 하고 이게 신경을 계속 쓰다 보면은 은근히 운전 피로도가 높아진다?
어, 맞아요.
그래서 멀리 운전하고 돌아오면은 되게 뭐 안 했는데 지쳐. 뭐 사실 세 시간 동안 앉아있는데 뭐가 힘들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 뇌가 계속 신경을 쓰면서 에너지를 쓴단 말이에요. 뇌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쓰잖아.
네.
그래서 배고파 또 막 운전 오랫동안 하면은.
어.
근데 그 테슬라 같은 거 오토파일럿 하잖아요?
음.
소화가 안 돼.
<laughs> 아, 근데 방금 전에 범프 넘을 때 느낌 보셨어요?
<laughs> 너무 편해서. 어, 어.
와.
미친놈 같아 얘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방금 전에 진짜 충격이었다.
아, 난 계속 충격이야 지금.
범, 범프 너무 충격이야.
왜냐면은 아니 이게 범프가 안 느껴지잖아.
네.
이게 내가 지금 방금 얘기해줘서 아 맞다 내가 그 얘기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넘어갔는데 얘기를 해서 그런 거야.
어. 어.
내가 bumpy road를 넘은 게 기억이 안 나요.
어.
얘를 한번 밟아볼게요. 아, 얘는 연속적으로 밟으니까 느낌이 나네.
어, 이거 앞에 보면서 뭐 하나 보다. 그 방금 전에 방지턱을 넘을 때는 이거 점프였어요.
그러니까
뒤에 보면.
맞아요. 이렇게 됐죠. 지금 지금 넘어간다.
어, 이거 나간다, 간다.
해보자. 아, 근데 전체적으로 승차감 자체가 너무 안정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롤 한번 느껴봐요. 와, 야,
아, 이게 그 저기 뭐야, 뭐랄까, 땡보딩.
<laughs>
땡보딩 할 때 그 뭐랄까, 그 카, 카빙을 박는 느낌이랄까?
땡보디. 아, 어디에 이렇게 칵 박혀갖고 싹 이렇게 돌아나가는.
예.
어? 우리 이거 옛날에 아이포 갔을 때 그 거긴가 보다.
아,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아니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첫 번째 기착지에 왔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우리 사십 분 걸렸는데 사십 분 동안 우리가 진짜 끊임없이 떠들었는데도 할 말이 지금 아직도 나 가면서도 할 말이 너무 많아요.
맞아, 너무 많아. 시간도 오늘 되게 촉박하긴 하다.
어, 촉박하다. 밖에서 우리 저 외관에 대해서 얘기 좀 나눠봅시다.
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옆에 노멀한 차량을 강병희 선수가 타고 있는데 노멀한 차 옆에다가 이렇게 대놓고 M 스포트 패키지랑 그 노멀한 차량이랑 한번 이렇게 옆에서 비교를 해보면서 두 번째!
두 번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뒷좌석에 타든지 뭐 앞좌석에서 타든지 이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리뷰 그리고 느낌 에 대해서 한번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이런 커뮤니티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말고 저희가 느낀 점, 인익스테리어, 승차감, 가속감, 이 차량의 고급감, 편의성, 에이다스 지속 가능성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걸로 이 부 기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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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에 뵐게요. Coming soon.